첫 판에 로라스 했다가 다시 하게 해가지고 뭐 했지? 아, 호타루 했지. 아 그래, 호타루 해가지고 트릭시 했지 내가. 아 죄송한데 그레타는 애가 좀 하자가 있어가지고. 아 죄송한데 그레타는 좀 사자가 있어가지고 좀
내 바람이 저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까?
하자 있는 친구 한번 해? 아 하자 있다니까 뭔가 좀 듣는 그레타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어? 좀 근들게 문제야 녀석이니까. 이거 차라리 그레타 할게요.
한숨만 쉬어서는 안 돼.
아니 차라리 그레타 할게요.
마음을 다잡자.
아니 진짜 10 케니스는 좀 문제 있다 쟤는. 그레타 뒤돌기 one tool이라 말인데 어떤가요? 어 맞습니다. 맞는 말이긴 해. 그거 one tool이긴 해. 아니 뭐 딱히 틀린 말은 아니잖아. 그거 one tool로 살아먹고 지내던 녀석인데 그거 힘든 메타 와서 지금 매장된 거잖아. 모르겠다. 그냥 억지로 한번 써봐야지 뭐. 아니 근데 진심 20 케니스도 아닌 10 케니스 걔 하면은, 아니 근데 좀 궁금하긴 하네. 그랜드 스웰 좀 궁금하긴 하네. <laughs> 아 다음 판에 케니스 한 판 할까요 저희? 아니 뭔가 좀 궁금하긴 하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말해! 고맙다고 해둘까?
빡세게 립 돌죠. 그레타 같은 녀석들은 무조건 한타각보다 성장 위주로 봐야 돼. 야 배저야 1장 1모?
잊지 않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요새 왜 이렇게 좀 선을 타는 탱커들이 많지? 아니 요새 왜 이렇게 딜러 마인드가 많냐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사기 우클릭. 근데 이거 one tool이죠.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꽤 괜찮네.
아! 사이국 나왔는데요. 아니 왜요? 5인궁에서 만질렸다고요? 아니 님 천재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 전진해야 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멋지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상대를 쓰러뜨렸어. 조심히 쓰겠습니다.
보여줄 차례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 조심해요.
아군 타워
아! <laughs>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허, 자네 지금 뭐하는 건가? 어? 아니, 립에 쭈엘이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이거를 눈앞에서 얘랑 비슷한 근딜이 있냐고요? 102글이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뭐요?
여기서 좌절해서는 안 이거
이게 갑자기 튀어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네. 아니, 저기서 답살로 안에 들어올 줄은 몰랐네.
제주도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트래퍼 실패긴 한데. 와, 진짜 개억지로 먹었다. 방금 죽을 거 각오하고 먹은 거거든요?
나쁘지 않았어요?
제발!
계속 조심해요.
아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쿨처부터 먹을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이게 안되네.
미안해요. 이런 분위기는 낯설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들아, 적은 미친 살인마 클립이야. 이거 안돼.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trooper 줄 거 아니면 라인 관리 해야긴 해야 되거든요.
너 이리로.
배에서 지금 딱 핑 찍는 거에 한 절반만 딱 쳐주면 좋겠다. 아, 이 뭔 말인데? 와, 대참 서놨다. 그냥 못 살리거든요. 나도 따라가야 돼.
갈라버려. 내 바람이 나한테 상대를 쓰러뜨렸어.
아, 지나가요! <laughs> 아, 일부러 한 타이밍 기다려야 되는 건데.
여기서 좌절해서는 안 되는데.
일부러 한 타이밍 기다렸다가 그냥 얘는 사이언이니. 얘는 적팀의 얼굴을 한시라도 보지 않으면은 그냥 그거임. 야, 배저야, 너 이렇게 엘프 유기하고 앞에 냅다 달리면 우리 엘프리드가 뭐 쫓아가서 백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애가 아니에요 이거. 우리 엘프리드는 응애라서 케어를 해줘야 되는데.
한숨은 쉬어서는
엘프야 미안하다. 근데 나도 케어해주는 근딜 아니라 어쩔 수가 없어. 엘프야 내 맘 알지? 내가 케어를 해주는 그런 친구가 아니어가지고 캐릭이 진짜 발동 걸렸다. 사이언이 발동 걸렸어. 근데 물면 좋긴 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로 와. 강해.
이거는 케어 안 되나?
기대하셨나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좀 마음이 아프네. 까비. 끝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뭔 거 있나? 어? 얘들아, 근데 이제 알지? 우리 딜러, 어? 우리 근딜 value 밀리는 거 알지? 아니 뭐 최선을 다하긴 하는데 절대 잭을 뒤집을 수가 없어 나는.
보이네요.
얘들아, 그건 알아줘.
찐 라스트 맞고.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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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라스트 맞고.
너 이리로.
조심히 쓰겠습니다.
벨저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1초에! 아니 1초에! 아니 벨저야, 박치기 공룡 행동 좀 에바 아니냐? 야, 도대체 1T 벨저로 무슨 각오로 말렙 클립한테 머리를 박으러 가는 거냐? 어? 야, 너 순살 치킨도 아니야.
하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죠?
그리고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 이 녀석아. 와, 근데 케니스 재밌겠다. 어? 아니 케니스 그냥 해야지 해야지 생각만 하다가 진짜 하려니까 좀 가슴이 두근거리는데요?
세상을 바꾸는 건 우리가 될 겁니다.
1차 안 한지 너무 한평생이어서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아, 토마스는 좀. 우리 원딜 에밀리아 오히려 좋죠? 드릭슬러가 냅다 비산창 던져도 스페로 피할 수 있죠. 개호감이죠. 이건 대체 무슨 패션인가요? 흑백 요리사가 유행해서 흑백 요즘 유행하는 흑백 패션입니다. 혹시 뭐 문제라도? 진짜 개억지라고요? 아니 이게 왜 억지야? 아니 내가 실제 패션을 이렇게 입고 밖에 나가는 것도 아닌데 어? 가상의 게임 속 캐릭터 패션까지 이렇게까지 그게 되나 이게? 어? 아니 입고 싶으면 입는 거지 그냥. 아 근데 큰일이다. 트릭시랑 케니스가 1대1로 만났을 때 케니스가 이길 수 있는 최후의 최선의 수? 약간 방심한 트릭시한테 시프트를 맞추는 경우의 수. 그거 말곤 우클릭 Y츠로 진입하는 트릭시를 스페 슈아로 한번 씹으면서 캔슬 시키면은 그럼 또 이길 수도 있긴 함. 근데 좀 힘들긴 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어어 이게 무슨 상황이냐 이거는? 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인정할게. 그래 방금 그거는 인정할게.
꿀 자격이
빈씨가 근딜을 하다가 싸버리면 갑자기 전체 차단을 하는 병이 있다고 한다. 나는 이 이야기를 좋아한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키짱 쿨타임 하나를 위해서 뭔가 많은 걸 잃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스페
다음은
아니 스페
내가 가야 할 길은 바로 여기에 있어.
내가 가야 할 길은 여기 있어. 여기 있는 거 맞냐? 아 잠깐 집중 좀 하겠습니다 이거. 아니 근데 새삼스럽게 오늘 약간 똥캐대인가? 왜 이렇게 수많은 똥캐대를 하는 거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들의 시대는
드랙 본지지. 이거 리스폰창에서 내려오는 드랙 잡죠.
고마워요, 챙겨줘서. 악연은 여기까지. 그랜드
<laughs>
당신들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 케니스는 왜 자꾸 손을 드나요? 뭐 잘못했나요? 내가 이 판에 잘못한 게 있다면 케니스를 픽한 것 이라고 하면 케니스가 좀 섭섭한가? 지가 못해놓고 왜 캐릭 탓하는 거지? 약간 그런 마인드 때문에.
세상을 바꾸는 건 우리가 될 겁니다.
야 그래도 횡단보도 건널 때는 아주 모범이 되는 친구죠.
솟아라.
기다려봐. 3장 가면 김만희. 야 3장 가고 뭐 어떻게 하고 뭐 왔다 갔다 하면 김만희. 드랙이 약간 선이 넘을 것 같은데.
악연은 여기까지. 딱 맞네요.
이거 토마스 옆에 있었으면 제가 안 했거든요. 근데 토마스가 멀리 있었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야 트릭시 어딨냐? 트릭시 앞에 있네.
솟아라. 고마워요, 챙겨줘서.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나야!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당신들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름! 오, 침착하게.
플래시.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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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솟아라. 악연은 여기까지.
근딜의 제1법칙. 침착하라. 아, 야, 너. 이것도 침착했으면 살았냐고요? 아니요, 이거는 침착이 필요했다기보다는 안일하지 않았으면 살았을걸요. 안일하게 trooper를 때려보는 중. 근데 드랙 체급 진짜 말 안 됩니다. 진짜 여러분들 개꼴 원딜 찾고 있다? 드랙 하십시오. 이궁 드랙 말 안 됩니다. 야, 드랙아.
당신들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야, 너 캐릭터가 말이 안 되는 거지. 이런 플레이는 천천히 잡고 싶은데? 아, 얘 그거 꼈다.
네요.
아니, 얘 그거 꼈네. 토마스인데 임시방편 꼈네. <clears throat> 야! <laughs> 아유 시원해. 어? 아유 시원해. 야, 근데 왜 이렇게 짧냐?
챙겨줘서.
아니, 내가 케니스 궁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아니, 왜 이렇게 짧음? 원래 이거 되게 뭐 멀리 앞에 가지 않음 이거? 아, 원래 짧아 이거? 아니, 원래 이렇게 짧았노?
같이 움직이죠. 랜드
필살 짧은 콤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렉슬러 하도 내가 쫓아가니까 뒤 보고 있는 거 봐라. 님팀 트릭시 아무것도 못하는데 어떻게 하냐요. 근데 그 부분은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나도 아무것도 못해. 내가 저 옆에 있지. 그럼 나도 그냥 같이 갈리는 거야. 그냥 내가 옆에 있다고 보여주는 게 아니고 그냥 같이 가는 거야. 그냥 두 명 갈 거 세 명 가는 거고, 세 명 갈 거 네 명 가는 거고. 아니, 막말로 난간에 도약으로 올라가면서 낙공 쓴다? 케니스로 죽었다 깨어나도 막아줄 방법이 없습니다. 괜히 어줍잖게 스페 슈아 이렇게 작은 거 하나 믿고 노린다? 그건 자살행위.
그만 진정하세요.
오케이. 아, 안되겠다. 잡아야 돼. 적팀이 쭉 빠지면 사이버 보면 좋은데. What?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악연은 여기까지.
드랙 친구가 번지가 그냥 기본 옵션이네. 아, 까비. 와, 리첼 고화중에 뭐 한 칸 해보려고 숨어있는 거 실화냐? 일단 완개 직전이긴 합니다.
고마워요. 챙겨줘서.
<clears throat> 아, 뭐 미니 트루퍼 한번 맛만 볼까? 어? 아유, 뭐 잘 맛있게 잘 익었나 맛만 볼게 얘들아. 아유 아유, 잘 익었네. 어? 아니 미니 트루퍼 잘 익었네 이거. 야, 빼자. 빼면서 해야 돼. 트리시가 뒤돌아오면 당하기 딱 좋은 포지션인데 지금. 센터 있죠?
그랜드 스웨이! 플래시.
어, 얘들아 진짜 이거 진짜 에반데.
이쪽입니다.
아, 그냥 돌아서 그냥 갈걸. 아우, 근데 사실 가스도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아유, 아, 그냥 갈걸. 아, 근데 아, 피가 1밖에 없어가지고 뭐가. 아유, 그냥 갈걸. 아, 근데 한번 연습을. 아우, 안 된다. 사람만 다오. 우리 팀 리사 3촉이네. 리사 힐 받으면 모른다 에밀리아. 리사 힐 받으면 모른다 에밀리아. 어? 리사 힐해줘. 리사의 오른. 그렇지 리사. 역시 유지력은 리사. 아, 이거 뒤 봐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안 할 수가 없는데 트리시요?
그랜드 스웨이!
그.
아쉽지만 지금은 이게 최선이군요.
<laughs>